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교회 유형우 목사입니다. 지난 한 주간 잘 보내셨어요? 거룩한 주일 아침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을 또 다시 만나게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2024년도 12월 1일이며 첫째 주일 아침입니다. 한 해 마지막 달을 맞이하면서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를 주셨는지, 얼마나 많은 복을 주셨는지 그 복을 다 세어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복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 맹세를 하는 것이 왜 죄가 되는지 분명히 깨닫고 우리의 삶이 내 의지와 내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5장 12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 받음을 면하라. 아멘. 보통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이 당신은 왜 예수를 믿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 그 사람은 저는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를 믿습니다. 아니면 저는 천국 가기 위해서 예수를 믿습니다. 라고 대답을 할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들은 똑같은 질문을 받으면 어떤 대답을 하실 건가요? 문제는 성경적으로 또 복음적으로 볼 때 이 대부분의 성도들이 하는 이 대답은 완전히 틀렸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우리의 의지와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왜 예수를 믿습니까? 라는 질문보다 당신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나요? 라는 질문이 더 올바른 질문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아는 성도들은 아마 다음과 같이 대답을 할 것입니다. 사실 아무 자격 없는 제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더 솔직히 말하면 주님께서 왜 저를 구원해 주셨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오로지 주님의 은혜로 지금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고 이로 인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바르게 알고 있는 성도가 할 수 있는 대답입니다. 여러분들 모두에게 이와 같은 고백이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를 바로 알고 복음을 바르게 알고 있는 성도는 절대로 내가 무엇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라고 말하지도 않고 그렇게 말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믿음은 절대로 내가 계획하고 내 의지로 그렇게 믿겠다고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계획과 은혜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믿음을 받았고 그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을 얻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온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이렇게 믿음은 그 인간의 의지, 결단, 신념, 확신처럼 우리 안에서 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의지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고 있다라는 표현 자체가 잘못된 것입니다. 보통 대부분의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이 말하는 구원받기 위해서 내가 예수 믿는다, 천국 가기 위해서 예수 믿는다라는 이 말도 마찬가지로 완전히 잘못된 표현이었습니다. 한 인간이 본인이 원한다고 또 아무리 열심을 낸다고 해도 자기 맘대로 구원을 받을 수도 없고 천국에 갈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죽알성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얼마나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설교하고 있는지 다 알고 계실 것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다시 한번 이 설교 처음서부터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렇게 내가 천국 가려고 예수 믿고 있다, 나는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 믿고 있다라는 표현이 그 대부분의 신앙인들 일상에 너무나 보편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자기의 뜻과 의지를 중심으로 설명하고 표현하는데 대부분의 성도들이 너무 익숙하고 또 그 의도가 객관적으로 좋아 보이면 우리는 그 자체로 좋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산상수훈의 결론으로 해주신 말씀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열심을 가지고 수많은 종교 행위를 한다 해도 주님께 인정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3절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온갖 종교 행위로 다른 누구보다도 천국행 티켓을 가지고 있다고 확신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지금 주님께서 너희는 불법을 행하는 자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전히 자신의 뜻과 의지를 가지고 자신의 노력과 공로를 내세우면서 자신은 천국 백성이라고 우기는 자들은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사실을 지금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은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지 우리 자신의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예수를 믿고 있고 또 어떻게 지금 성도로 살아가고 있고 또 어떻게 지금 이 죽알성교회 주일 설교 말씀을 듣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지금 하고 계신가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성도로 살고 계신가요? 아닌 거 아시죠? 우리는 우리 자신의 그 어떤 이유도 없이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렇게 믿음을 선물로 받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올바른 복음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셔서 우리가 그 잘못된 복음에 빠지지 않고 이렇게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붙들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저 역시도 지금 이렇게 목사가 되어서 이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 자체가 제게는 기적이고 이전에 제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우리의 믿음을 자랑할 수도 없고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며 모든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렇게 확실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고 감격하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이 야고보서 5장을 보고 있는데 지난주에 야고보는 성도에게 오래 참음, 즉 인내가 중요하고 필요하다라는 이 권면하는 내용을 봤습니다. 그리고 그 오래 참음은 하나님의 사랑의 실천으로 제일 중요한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야고보는 성도들이 겪게 되는 그 삶 가운데 여러 상황들 속에서 서로를 위해 기도하라고 권면하면서 지금 이 야고보서 편지를 마무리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 편지를 마무리하기 전에 야고보는 앞뒤 맥락과 전혀 연결되지 않는 주제를 갑자기 짧게 언급합니다. 그것이 바로 맹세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 맹세에 관한 내용은 5장 12절 한 절로 표현이 됩니다. 야고보서 5장 12절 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아멘. 갑자기 왜 야고보는 이 맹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야고보는 이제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성도들이 서로 기도해 줄 때 그 중심을 가지고 바르게 가지고 서로 기도해 줄 수 있도록 예수님의 맹세에 관한 말씀을 지금 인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을 내 중심으로 이해하지 말고 내 뜻과 내 의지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는 그 태도에 대해서 강한 경고의 의미를 담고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맹세는 자신의 의지를 가장 강하게 나타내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매순간 성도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은 온전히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우리가 마치 어떤 능력이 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스스로 주먹을 쥐고 맹세하는 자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모든 상황에서 신앙의 양심을 가지고 그렇다, 아니다 라고 말하면 될 것을 나는 이 일에 대해서 하늘에 대고 맹세한다 라고 말하면 그것은 죄가 될 수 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지금 야고보가 말하고 있는 이 맹세에 관한 이야기는 이 예수님의 산상수훈 중에 하신 말씀을 그대로 인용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33절에서 37절입니다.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이 마태복음에서 하신 이 말씀을 보면 앞전에 야고보가 맹세에 관해서 말한 이 내용이 바로 지금 이 예수님의 말씀을 요약해서 말한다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왜 예수님은 하늘로도 땅으로도 자기 머리를 두고도 절대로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우리 인생의 주체가 내가 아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너희 인생의 주체는 너희가 아니고 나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신념과 각오와 결단과 결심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우리에게 허락하신 믿음과 은혜를 붙들고 주님만 의지하고 살 뿐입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그 인본주의적인 사고가 강한 사람일수록 성경이 말하는 이러한 태도를 가장 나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취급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수동적이 아니고 능동적으로 자기 인생에 대한 강한 의지를 불태우고 싶어 합니다. 문제는 더러운 죄성으로 가득 차 있는 인간이 아무리 의지를 불태운다 한들 결코 그 안에서 선한 것이 나올 수 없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인 우리는 매 순간 생명의 말씀이 우리를 이끌고 또 말씀이 우리 안에서 일하시도록 살아갈 뿐입니다. 주님의 말씀보다 내가 먼저 가려고 하는 순간 우리는 마귀의 시험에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마귀가 예수님도 시험하는데 여러분들을 가만 놔둘 것 같은가요? 그런 마귀의 시험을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이기시는 모습을 왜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지 우리는 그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 삶에 오는 모든 마귀의 시험을 오직 말씀으로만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이 중요한 사실을 놓치지 말라고 야고보는 지금 중간에 맹세에 관한 예수님의 말씀을 지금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야고보는 맹세에 관한 말씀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성도 간의 교제의 삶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야고보는 무엇보다 서로를 위해 기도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도가 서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육체적인 도움 역시 중요하다는 것을 놓치지 않고 말하고 있습니다. 13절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5장 13절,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아멘. 지금 야고보가 마지막 성도들에게 전하는 메시지의 핵심을 우리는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성도의 삶에 고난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문제는 그 고난을 성도가 어떻게 이해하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고난을 당하고 있는 자에게 기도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고난을 없애달라고 하는 기도는 성도의 바른 기도가 아닙니다. 우리 삶에 오는 모든 고난 중에 아무 이유 없이 오는 고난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기쁨을 주실 때는 그 기쁨을 주신 주님을 찬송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기쁨을 자기 자랑 삼고 교만해지는 것이 아니고 그 모든 상황에 주권을 가지고 계신 주님을 찬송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야고보는 우리의 모든 삶의 주권자가 바로 예수님이심을 고백하게 하고 나서 이제 다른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4절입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지금 야고보는 병든 자가 교회 장로들을 청하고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아픈 자에게 기름을 바르며 기도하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청함을 받은 장로들은 주의 이름으로 아픈 자를 위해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픈 자가 겪고 있는 그 병의 고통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깨닫기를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뿐만 아니라 기름을 바르라고 말하는 것은 당시 이 고대 중동에서는 아픈 사람에게 기름을 바르고 문질러서 병을 낫게 하는 그 일반적인 그 민간 치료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행여 기름만 나오면 자꾸 성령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야고보가 하는 말을 보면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아픈 자를 위해서 기도하지만 현실적인 치료도 같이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상황으로 이것을 표현하면 아픈 성도가 있으면 병원에 데려가서 진찰받고 약을 먹이고 치료를 시키면서 기도해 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끔 어떤 사람들이 우리는 뭐든지 기도로 다 낫게 할 수 있다라고 말하면서 병원도 안 데려가고 약도 안 주고 아픈 사람을 죽도록 패면서 기도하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절대로 성경이 말하는 가르침과 아무 상관도 없고 오히려 너무나 반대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이어지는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5장 15절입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심을 받으리라. 아멘. 지금 야고보는 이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낫게 하리니 라고 말하지 않고 먼저 구원하리니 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병든 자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물론 그 병이 낫기를 기도하지만 그에 앞서서 그 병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것이 우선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먼저 우리의 기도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육체적인 고통을 통해서 그 병든 자에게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육신의 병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가 회개하고 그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단순히 병이 낫기만 한다면 그는 또 다시 지옥자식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성도가 서로 기도하는 것은 우리 삶 가운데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최우선이라고 지금 야고보는 반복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야고보는 서로 죄를 고백하라고 말하고 있는데 지금 이 말씀에 대해서 절대 오해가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지금 야고보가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라고 하는 말씀은 성도가 이렇게 우리 모두가 죄인이고 한순간도 주님 없이 살 수 없다는 사실을 서로 인정하고 고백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행여나 모든 사람 앞에서 자신의 은밀한 죄들을 다 공개 고백하는 것이라고 오해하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실제로 이것을 하는 교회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매 순간 내 삶의 주인이 내가 되려고 하는 이 죄성, 이 죄악된 모습을 서로 고백하고 인정하고 우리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주님이심을 고백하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고백이 없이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야고보는 먼저 우리가 주님 앞에 불가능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먼저 고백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님의 은혜로 믿음을 갖고 주님께 의인으로 인정받은 성도들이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이 말도 너무나 오해가 많은데 잘 들어보세요. 성도가 가장 능력 있고 강할 때가 언제인지 바울이 했던 고백이 기억이 나시나요? 우리가 가장 약할 때 우리 안에 주님의 능력이 머물기 때문에 오히려 그때가 우리가 가장 온전해지고 가장 능력 있고 강할 때라고 고백한 것을 기억하시나요? 고린도후서 12장 9절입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야고보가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서로 약함을 인정하고 그 약함 속에 거하시는 그리스도의 능력에 의지해서 기도할 때 그 성도들의 기도가 가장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의인의 기도의 예로 엘리야를 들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7절 18절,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아는 그 엘리야 선지자는 당시 이 북이스라엘의 그 아합 왕으로 인해서 이 북이스라엘 전체의 바알과 아세라가 완전히 덮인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선민이라고 자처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이 왕부터 시작해서 모든 온 백성이 배교를 하고 있었던 시기에 하나님께서 그 북이스라엘에 보낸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던 그들의 가증함을 보고 이들에게 이 땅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비가 오지 않도록 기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3년 반 동안 가뭄으로 고통을 겪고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정 너희들에게 풍요를 주시는 분이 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에 따라 주시는 분이 바알과 아세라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비를 다시 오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온 만물을 주관하시고 복을 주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잊어버리고 이 땅의 풍요를 위해서 바알과 아세라를 음란하게 섬기고 있었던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이라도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엘리야는 기도를 했던 것이고 그 의인의 기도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응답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의인의 기도가 역사하는 힘이 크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증거였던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오늘 야고보서 이 마지막 말씀을 통해서 야고보가 흩어져 있는 12지파, 즉 우리를 포함한 모든 교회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무엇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의 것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생명은 여러분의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생명을 주셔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자꾸 내가, 내가 라고 말하면서 살고 계실까요? 이 순간 이후 여러분들 모두가 그 입술에서 내가 라는 말이 완전히 사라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그 대신에 주님께서, 아버지께서로 바뀌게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생명을 포함한 우리가 다 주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